그래서 이재명을 사법부가 날릴 수 있느냐? 못 날린다. 자, 따라해보세요. 못 날린다.
못 날린다. 못 날린다. 못 날린다.
이게 워낙 형사소송법 제삼십, 삼십, 삼백오십팔 조가 있습니다.
오십팔 조. 네.
읽어주세요.
항소의 제기 기간은 칠 일로 한다. 칠 일.
형, 형사소송법 제삼백육십일 조 삼 항이 있습니다.
네.
읽어주세요.
어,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이십 일 이내에 항소 이유서를 항소법원에 제출해야 한다.
이 이십칠 일은 피고인의 권리를 위해서 법이 보장하는 시간이에요. 이거는 절차적으로 무조건 지켜야 하는 시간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더해서 이제 항소 이유서 작성하잖아요.
네.
검찰에 송달하고 검찰이 법원에 이거 답변서 제출하고 답변서 피고인 송달하고 이 송달 시간이 있어요.
네.
이거 다 도는데 보통 한 달이 걸립니다. 그 다음에 판사가 재판 준비기일 정하고 준비기일을 하고 본공판을 하고 결심공판을 하고 이게 물리적으로 무조건 걸리는 시간이 있어요. 판사가 미쳤다고 칩시다. <laughs> 그래서 우편 송달하는 시간을 답답해서 견딜 수가 없어.
네.
그래서 자기가 우편 배달부가 돼. 그래가지고 이재명 대선 유세 현장에 막 찾아가.
직접 가.
어, 뛰어다니면서 소리 질러 이재명 나와라 그러고 이재명 뭐 찾아. 그래도 시간이 안 됩니다. 그래도 만약에 이 절차를 안 지키잖아요. 고법 판사 탄핵하면 됩니다. 예, 법에 탄핵할 수 있게 돼 있고 민주당에는 그런 의석수가 있어요. 이거는 지키게 돼 있는 겁니다. 그런 송달 기일이 지나고 나서도 아까도 말했지만 준비기일 정하고 준비기일 하고 본공판하고 결심공판 한단 말이에요.
네.
하루에 하나씩 다 해치워도 안 돼요. 날짜가. 더구나 고법 판사가 이게 계산 역산해서 계산해보잖아요. 이십칠 일 대선일로부터 오월 팔 일 날 판결을 내야 돼요. 판결.
<laughs> 네.
판결을 해야지 이십칠 일이 음. 만들어지는데 대법. 왜냐면 이 말을 왜 하냐면 고법이 무죄가 나도 유죄가 나도 다시 또 대법 선고가 남았단 말이에요.
다시.
또 이십칠 일이 있어요. 네. 피선거권을 대선 전에 어, 확, 박탈하는 것은 대법 확정하는 것은 안 됩니다. 이거를 안 지키면 탄핵하면 됩니다. 대법원장이 제가 빤스 벗은 거라고 표현했었는데 아무리 빤스를 벗어도 이재명 후보는 끝까지 대선을 뛰고 그리고 당선됩니다.